안녕하세요, 하전입니다. 오늘은 그릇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준비물은 몰드인데, 몰드를 제가 미리 뜬 건데, 이게 몰드, 이렇게 미리 뜬 거예요. 이렇게 몰드 1대1로 섞은 다음에 이런 모양을 갖춰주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폴리머 클레이 하나를 준비해줍니다. 폴리머 클레이 화이트고요, 이거. 반죽을 해놓은 상태라 좀 말랑말랑해요. 아, 맞다. 이거 폴리머 클레이로 안 사용하고 이거 천사점토로 사용했습니다. 폴리머 클레이 사용하려고 했는데 좀 그렇더라고요. 자, 일단 이거를 이 천사점토를 이렇게 가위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민 다음에 몰드 위에 둘러싸주세요. 몰드가 만약에 없다면 폴리머 클레이 남은 거 폴리머 클레이로 이렇게 만들어서 오븐에 구운 다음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 또 부러졌어. 다시 밀게요. 좀 두툼하게 밀어주었습니다. 이번에 두툼하게. 가위를 그리 많이 눌려주지 마세요. 그리고 어머나, 또 떨어졌어. 이 만들 때 폴리머 클레이가 제일 좋을 겁니다.
모양이 참 색다르죠? 이렇게 모양을 좀 내보았어요, 이번에. 모양. 이렇게. 먼저 이렇게 대충 잘라주세요. 사각도 없이. 이렇게 마구마구 잘라주고 가운데 부분은 꾹 눌러줍니다. 한 부분이 꼭 들어가게. 됐고, 뒷부분이 허전해서 이건 꼭 안 해도 되는데 꼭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저는 해줬어요. 이런 식으로 동그란 모양 형태를 잡아주세요. <clears throat> 동그란 모양. 이래서 또 꾹꾹. 이래서 만약 폴리머 클레이로 한다면 110도에서 20분간 구워주세요.
폴리머 클레이로 한다면? 네, 이거는 천사점토니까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죠? 마를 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그다음에 여러 모양의 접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아까 남은 짜투리로, 쪼가리로 또 모양새를 내주고 붙어버렸어. 진짜 붙어버렸네. 너무 얇게 밀었나봐. 너무 얇게 밀었어. 혼자 중얼중얼. <laughs> 이번엔 진짜 잘 나붙네. 이렇게 남은 쪼투리로 이렇게 만들어서 할 거예요. 일단 이거를 여러 모양 만들 거니깐요. 동그란 모양 이제 사각접시 말고 이래서 일단 모양새를 잘 잡아주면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너무 얇게 밀어서 이게 좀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오늘 사각접시 이거 하나 만들었어요. 짝짝짝. 이때까지 하지안이었습니다. 안녕.